안녕하십니까, 덕화농원입니다. 오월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영농일이 시작되다 보니까 정신없이 바쁩니다. 지금 조생 모내기 준비를 하느라 노타리 작업도 해야 되고, 조경수 식재도 해야 되고, 또 체리 관리도 해야 되고, 일이 끊임없이 계속 있습니다. 엊그저께 체리 순 입는 영상도 촬영을 해놨는데 편집할 시간이 부족합니다. 또 올해는 제가 늦게 대학 공부를 하다 보니까 중간고사가 다가와서 공부도 해야 되고 어, 바쁘다 보니까 영상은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지금 시기에 맞는 체리 관리법을 예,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짧게나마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현재 이 나무는 케이지비로 재배하고 있는 일 년차 나무입니다. 작년에 제자리 접목을 해서 지금 신초가 조금 빨리 올라왔는데 묘목으로 식재하시는 분들은 곧 이렇게 성장을 할 겁니다. 지금 이 시기에는 상단에서 올라온 강한 주지를 유인을 해주고 하단에 있는 약한 가지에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올해 나오는 이 주지들이 균일해야 어, 내년에 동서남북 사방향에서 고른 주지를 받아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은 이쑤시개를 이용한 유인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쑤시개는 이런 대나무 이쑤시개가 좋습니다. 대나무 이쑤시개가 튼튼하고 끝이 뾰족해서 유인하기가 편리한 것 같습니다. 먼저 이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첫 번째 가장 강한 가장 강한 주지를 구십 도 각도로 유인한 다음에 원 줄기에다가 이쑤시개를 꽂고, 그리고 이 새로 나온 신초에 살짝 꼽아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유인이 됩니다. 그 다음, 그 다음 편에 있는 것도 유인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 이 상단 부분을 남겨라고 했던 이유가 이렇게 이쑤시개를 받치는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남겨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유인을 하시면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쑤시개로 유인한 모습이 보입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개를 했고 또 옆에 하나를 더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개를 유인을 해봤습니다. 세 개를 유인을 했는데 이건 이제 신초는 따버리고 이렇게 유인을 하면 가장 강한 첫 번째, 이제 원래는 이게 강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두 번째가 더 강하, 강하게 올라옵니다. 강한 걸 조금 더 나, 내려주고 그 다음 살짝 들어주고 제일 하단 것은 이대로 두면서 위에 주지보다 얘네들한테 세력을 더 몰아줘야 됩니다. 그래야만 균일한 주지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. 나무는 정부 우세성 때문에 상단에 있는 가지가 계속 강할 수밖에 없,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유인을 해서 이 수액의 흐름을 한번 꺾어주는 거죠. 유인을 해서 수액의 이동을 느리게 해서 이, 이쪽으로 못 가는 수액을 얘네들 아래쪽에 있는 가지들로 잠시 동안 이 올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이게 유인을 해놓으면 얼마 안 가서 바로 이렇게 또 상승을 합니다. 상승을 하면 그때 봐서 하단에 주지 세력이 좋으면 그냥 둬도 되지만, 그때도 얘가 계속 강하려고 하면 한 번 더 유인을 해주는데, 이때는 이 수시개보다는 이런 지주, 지주를 받고 지난번에 보여드린 이런 양말목을 활용해서 유인을 하시면 됩니다. 잠깐 한번 보여드리면 계속 상승하려는 끝을 눕혀서 점차적으로 나가면서 계속 유인을 해 놓으면 하단에 이런 약한 것들이 성장을 빨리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유월 말까지 세력 조정을 해줍니다. 너무 강한 건 유인을 하고 약한 건 세워주고 해서 세력 조절을 하다 보면 유월쯤 되면 주지들이 동서남북으로 고르게 형성이 될 겁니다. 그러면 그때 이 차 커팅을 하는데, 가장 중요한 건 그때까지 유월 말까지 세력을 유인을 통해서 잘 조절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케이지비로 재배하면서 이 첫 번째 나오는 주지들을 어떻게든 세력을 잘 유지해 놔야만 나중에 수형을 구성하는 데 편합니다. 케이지비뿐만 아니라 개심형도 이런 식으로 주지를 받아내시면 고르게 주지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짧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시간 나는 대로 찍어놓은 영상 편집과 또 농사 짓는 모습들 계속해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